안녕하세요. 나만 하고 싶은 기자 짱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캐리앤토이즈의 대표 크리에이터 캐리캐빈 줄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캐리가 제 2대 캐리 언니로 바뀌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제가 이분들을 직접 저희 회사로 모신 건데요. 지금 이곳은 저희 회사 주차장입니다. 언제쯤 오실지 그분들 한번 만나러 보겠습니다. 전격 인터뷰. 오, 떨려 떨려 떨려. 아, 저 팬인데 진짜. 와. 안녕 안녕 막 이런 거 있잖아. 캐리캐빈 줄리. 오, 지금 저기 오, 저 차가 오고 있습니다. 전격 인터뷰. 지금 차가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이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바로 2대 캐리. 빠밤빠빠빠. 와, 정말 미모 포텐 터지십니다. 언론사 처음이시죠?
네,
네. 저희로 오시면 돼요. 네, 제가 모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둔. 아, 캐리 두 분, 같이 오세요. 같이 오세요.
네.
캐리.
아, 별로 안 친한 거 아니에요, 아직? 어색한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네. 뭐 하다 오셨어요?
오늘 촬영하다 왔어요.
아, 촬영.
끝나고.
진짜 잘생기셨다.
아유, 감사합니다. 기사님도 잘생기셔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맞아요. 기사님 키도 크시고.
아, 네. 네, 짱 기자라고 불립니다. 저 2층으로 가면 되거든요. 네, 지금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 뒤로 선남선녀 캐리캐빈 줄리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따라 오고 있습니다. V V. 아, 진짜.
캐빈도 보여주세요.
안녕.
따단딴 따단. 일로 오시면 되거든요. 저희 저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두둔 뚜뚜뚜 두둔 뚜뚜뚜. 전 여기서 안녕. 안녕, 전 안녕.
네, 안녕하세요. 2대 캐리를 맡게 된 크리에이터 김장현입니다. 최근에 졸업을 했고요. 생명과학을 전공했습니다. <laughs> 전혀 무관한 전공을 했는데
춤춰봐, 춤춰봐.
아, 노래가 준비되어 있네요.
준비한 것 같은데요.
우연치 않게.
좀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여자.